안녕하세요. 방구석 성경 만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제 오늘은요, 다윗이 왕으로 준비되는 과정이 보여집니다. 어, 사무엘 상하를 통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려고 했잖아요. 이제 오늘은 어, 다윗이 왕으로 준비되는 과정, 그 중에 좀 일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사울의, 사울 왕의 모습을 지난 시간에 살펴봤는데, 사울 왕의 모습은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사울의 모습이 드러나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왕을 세우는 과정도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람을 의지해서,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우리를 위해서 싸워줄 수 있는 사람 왕이 필요해요. 그런 모습으로 세워졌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을 의지해서 사람이 자기 힘을 의지하는 왕. 그러다 보니까 사울 왕의 모습을 보면 신앙도 절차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어떻게든 간에 뭐 신앙을 해내기만 된다라, 하면 된다라는 그런 절차의 모습으로 뭐, 어, 드러나는 거죠. 반면에 다윗의 모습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에요. 첫 등장부터가 다윗 왕은 볼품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을 의지할 만한 모습이 다윗에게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음. 어, 이제 사울 왕이 제대로 못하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이제 가서 새로운 사람을 왕으로 세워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새의 아들에게 가라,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뭐 다윗이다 사람을 말하지 않고 이새의 아들에게 가라. 그래서 사무엘이 이제 이새의 집으로 가죠. 그래서 어, 아들들과 함께 밥을 먹겠다 그러고 나서는 첫째 아들부터 한 명 한 명 지나가면서 기름 부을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 첫째 아들이 지나가는데 괜찮은 거예요. 괜찮다는 기준이 뭐냐면 사울 같다라는 거예요. 장군감, 싸움 잘할 것 같은. 그러니까 사무엘도 지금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놓치고 있는 거죠. 사울도 사람 모습은 대단했잖아요. 근데 자기를 의지했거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자기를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첫째 아들 엘리압 보고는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하나님 하신 말씀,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본다. 여기서 마음이 깨끗해야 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사람이 보는 기준과 다르다. 겉모습의 화려함이 아니다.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그 이야기를 하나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그렇게 이제 사울의, 아, 참, 그 이새의 아들들이 다 지나가는데 하나님이 다 아니다 아니다 그래요. 일곱 명 아들이 다 지나갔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사무엘이 이새한테 묻습니다. 여기 오늘 아들이 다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이 그 이새가 하는 말이, 아우, 막내가 있긴 한데 걔는 지금 저기서 양이나 치고 있어요. 양이나 돌보고 있어요. 이런 자리에 굳이 낄 애가 아니에요. 인정받지 못하죠. 그러니까 그의 모습은 사람이 보기에 볼품없는 모습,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 그걸 보여주는 게 다윗이에요. 그 다윗을 이제 데리고 왔죠. 그러니 하나님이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나는 이런 사람을 원한다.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다윗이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거든요. 지금부터는 어떻게 다윗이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왕으로 준비되어 가는지 볼 거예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어떤 사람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입니다. 어, 그렇게 이제 십칠 장으로 딱 넘어가면요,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 장면이 등장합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 장면은 이제 골리앗의 등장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골리앗이 등장하는데요, 묘사가 그래요. 골리앗이 크기가 육 규빗이다. 그러니까 뭐 이 점 구 미터라, 이 점 구 미터. 어, 저보다 조금 크죠. 제가 키가 이 미터 조금 안 되거든요. 어, 그래서, 어, 다윗 골리앗 이 미터 조금 안 된다고 해서 백구십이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 보통 한 삼십 센티미터까지는 그냥 다 조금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 제 키가 이 미터 조금 안 돼요. 근데 골리앗은 이 미터 훨씬 넘었어요. 그만큼 키가 큰 거예요. 뭘 보여주는 거죠? 사람의 대단한 힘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골리앗을 이기려면 골리앗보다 더 큰 사람이 나와야 될까요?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이 나와야 될까요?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렇게 골리앗이 나오니까요, 사람을 의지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골리앗을 두려워하고 전쟁에서 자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다들 벌벌벌 떨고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전쟁이 좀 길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쟁터에 나가 있는 아들 소식이 사람들이 궁금하겠죠. 그러니까 이새도 자기의 아들의 소식이 궁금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잔심부름하는 막내를 불러요. 어, 막내야, 너 이리 와봐라. 그러니까 막내 다윗이 아버지한테 갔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무슨 일입니까? 너희 형들이 전쟁터에 가 있는데 소식이 궁금하다. 면회 좀 갔다 와라. 그러면서 먹을 걸 싸주고 이제 면회를 보냅니다. 그래서 다윗이 형들 면회를 가요. 면회를 갔는데 상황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지 못하고 골리앗 때문에 벌벌 떨고 있는 거죠. 그 모습을 본 다윗이 그러는 거예요. 저 사람이 누구길래, 그러니까 골리앗 이야기하는 거죠. 저 사람이 누구길래 하나님을 모욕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사람 때문에 이렇게 떨고 있는가. 그렇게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위의 사람들이 어, 쟤는 뭐야? 왜 저렇게 말해? 뭐 그런 이야기가 들려지면서 결국 다윗이 전쟁에 나가게 돼요. 전쟁에 나가는데 그때 다윗이 했던 말이 굉장히 멋있는 말이거든요. 예, 뭐라 그러냐면, 어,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네가 모욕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겠다. 그리고 다윗이 물맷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짱돌 던져가지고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거죠. 물론 손으로 던진 건 아니고요. 물매라고 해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던지는 그런 게 있어요. 실제로 저 전쟁의 무기로도 쓰기도 했고, 그걸 가지고 이제 던졌을 때 다윗이 던진 돌이 골리앗의 머리에 맞고 골리앗이 죽게 됩니다. 승리하죠. 사람들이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승리를 만드셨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사람이 기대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기대하는 사람, 하나님을 기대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대하게 되는 거죠. 그 우리들의 모습 보면 때로는 다윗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이게 뭐 승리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남들이 볼 때 아우 저 사람이 뭘 하겠나, 나 자신이 볼 때도 아우 내가 뭘 하겠나 그런 거죠. 다윗 보면요, 자신을 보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만 봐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어떤 사명을 감당할 때 내가 이걸 못한다, 잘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신다. 다윗은 내가 이길 것 같아서 간 것도 아니고요, 내가 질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그런 거 계산하고 간 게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받고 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 위축되어 있다. 그러니 나는 가겠다. 해야 하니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하는 거죠. 승리가 보장돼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니까 가는 거예요. 성도는요, 승리가 있는 자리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자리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승리를 만들어내시는 거죠. 그때 이제 다윗이 계속 아까 칼과 단창으로 가겠다 이야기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구원이 칼과 창에 있지 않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오로지 하나님만 보고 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내 힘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물맷돌을 잘 던져서 승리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승리하는 거죠. 우리가 사명의 자리로 갈 때, 또 세상으로 가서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가 굳은 심지가 있어서 마음이 굉장히 견고해서 믿음이 강해서 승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는 거죠. 다윗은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승리하고 나서 이제 다윗이 어, 이스라엘의 장군이 됩니다. 사울이 그를 장군으로 삼거든요. 그러면서 다윗은 가는 곳마다 승리합니다. 또 가는 곳마다 굉장히 지혜롭게 행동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신하들이 합당하게 여기는 거죠. 어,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방법은 지혜롭게 행동해야 합니다. 필요하죠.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 그러면서 지혜가 없으면요, 주위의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거죠. 다윗은 어쨌든 하나님, 하나님께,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으로서 또 지혜롭게 행동을 했죠. 그런데 다윗은 지혜로웠는데 다윗의 주변에는 또 사람들이 그렇지 못했던 것 같아요.
어, 십팔 장에 보면 다윗이 이제 전쟁에서 가는 곳마다 승리를 하는 그런 모습 나오는데, 다윗 전쟁을 마치고 이제 개선장군처럼 들어옵니다. 그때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는데 이렇게 부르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사울보다 다윗이 더 대단한 것 같아. 사람들이 말에 지혜가 없는 거죠. 굳이 말하면 이렇게 말해야겠죠. 사울이 보낸 장군이 승리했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 좋을 텐데, 오히려 이제 다윗과 사울이 비교가 되는, 비교 구도가 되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이게 그냥 뭐 나라 자체의 승리를 자축하는 말일 수도 있는데, 사울이 지금 스스로 자신감이 없는 거죠. 스스로 자신감이 없으니까 그 말에 불쾌해하고 화를 냅니다. 사람들의 말이 굉장히 거슬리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주위의 말 때문에 힘들어지는 경우 많잖아요. 내 주위에 꼭 어떤 사람은 힘과 격려, 도움을 주려고 하는 말인데 그게 도움이 안 되는 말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아, 너 설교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도와주려고 하죠. 근데 때로는 그 말이 위축되기도 하잖아요. 왜냐하면 사람의 말에 주목하면 그래요. 그때 하나님의 말에 집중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 그 음성을 듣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거는 하나님의 말을 듣는 거잖아요. 우리가 뭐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는 것도 하나님의 말에 집중하기 위해서잖아요. 사울은 언제 넘어집니까? 사람의 말에 집중하기 시작할 때죠. 우리의 삶 속에서 물론 열, 귀가 열리는 거 필요합니다. 경청 중요하죠. 그러나 우리의 삶에서 먼저 가장 중요한 거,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 말씀하시는가, 거기에 집중하는 거죠. 근데 사울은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미움이 커집니다. 다윗이 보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을 죽이려고요, 온갖 방법을 다 씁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자신의 딸들을 이용해서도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딸 메랍, 메랍이라고 하는 자신의 딸을 다윗과 결혼시키겠다 그래요. 근데 결혼시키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제 결혼하려면 뭐 오늘날로 우리로 말하면 뭐 예단 이런 거 필요하잖아요. 이 당시에는 남자가 결혼하려면 신부값이라고 해서 지불해야 되거든요. 근데 다윗이 신부값을 지불할 형편이 안 되니까 사울 왕이 요구한 게 뭐냐면 전쟁에서 승리해라. 그러면 내가 내 딸을 주겠다. 무슨 말이냐면 전쟁터로 내모는 거예요. 치열한 전쟁터로 내몰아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기 딸 중에 또 메랍 말고 미갈이란 딸이 다윗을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아버지의 마음에 내 딸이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아우 귀히 여겨줘야지 이래야 되는데 자기 딸이 사랑하는 감정까지도 이용해요. 어떻게 하냐면 다윗을 미갈과 결혼시키려고 하는 거죠. 그 목적이 뭐라고요? 다윗을 죽이려고. 그래서 어, 말을 하는 게 블레셋 사람들을 많이 죽여와라. 그러면 내가 어, 너를 어, 그러니까 승리의 장군이니까 승리했으니까 내 딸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거거든요.
결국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만 다윗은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붙들어 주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의 특징, 고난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승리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에, 다윗은 계속 승리를 해요. 근데 다윗은 승리하고 올 때마다 사울의 마음은 더욱 불안해요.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전쟁에서 이기는 게 오히려 좀 마음이 불편할 것 같아요. 두려울 것 같아요. 실제로 역사적으로 보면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예. 카이사르, 그러니까 로마의 어, 원래 장군이었죠. 로마의 카이사르가요, 이 지금 말하는 서유럽 지역을 다 평정해요. 그러니까 카이사르가 가는 곳마다 승리해요. 그러니까 로마에서는 카이사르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정치인들은 이 카이사르를 어, 굉장히 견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승리를, 승리를 하면 할수록 우리 생명은 더 위험해지는 거죠. 우리나라도 임진왜란 때 그랬잖아요. 선조가 자기가 자신이 없으니까 어, 굉장히 계속 승리하는 이순신을 시기하고 질투하죠. 이순신은 승리가 쌓여갈수록 위험도 쌓여가죠. 다윗의 모습이 그랬습니다. 계속 승리하는데 사울이 질투하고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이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군사들 시켜서 다윗 죽여라 그런 얘기 하니까 이제 군사들이 다윗을 죽이러 가요. 그때 이미 이제 다윗과 결혼한 미갈이 다윗을 살려주죠. 재밌지 않습니까? 사울은 죽이려고 하는데 정작 다윗을 살려준 사람은 사울의 딸이고요. 나중에 요나단도 도와주거든요. 그러니까 사울 왕의 아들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뭐 다윗, 다윗의 모습으로 이야기한다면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죽이는 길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사는 길도 열려진다는 거예요. 미갈, 사울의 아, 딸을 통해서 살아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사울의 아들을 통해 살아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리를 힘들게 하는 상황도 있지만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길이 있습니다. 사는 길 있는 거예요. 사방이 다 막히셔, 다 막혀 있습니까? 하늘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길을 대어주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너무 막혀있는 길로만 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길이 막혀있으면 또 다른 곳에 길이 열려있다. 또 우리가 막고 있는 벽이 때로는 하나님을 통해서 열려지는 문이 될 수도 있다. 그렇게 기대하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삶의 고난과 길을 막혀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사는 길도 열어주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답답한 상황이 있으십니까? 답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열린 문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쓰시는 사람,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다윗이 도망을 갑니다. 근데 사람은 고난을 받고 도망가고 이러면요, 좀 당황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그렇, 그렇습니다. 뭐 사역하다가 갑자기 어려움이 찾아오면 당황해요.
당황할 때 우리는 실수하거든요. 하나님께 이렇게 나아갈 수도 있지만 때로는 말도 실수하기도 하고 상황을 실수하기도 하기도, 하기도 하고 이십일 장에 보면 다윗의 실수가 등장합니다. 사울 왕을 피해서 이제 도망가다가 이 제사장에게 가거든요. 제사장이 가가지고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다윗이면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제사장이 가서 뭘 부탁할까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의 길을 내가 붙들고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제사장에게 그걸 부탁해야 되는데 다윗이 가서 부탁한 거는 어, 저에게 먹을 것이 필요합니다. 떡을 주세요. 혹시 칼이 있습니까? 저에게 칼을 주세요. 그러면서 그 제사장에게 받는 칼이 뭐냐면 골리앗의 칼을 받아요. 좀 아이러니하잖아요. 그 전에 골리앗이 칼 들고 나올 때 다윗이 했던 말, 너는 칼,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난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다. 근데 막상 고난이 닥쳐오니까 다윗도 칼을 찾아요. 결국은 골리앗을 칼을 가지고 가잖아요. 이 다윗의 모습 때문에 나중에 이 제사장이 죽임을 당하거든요. 사울이 이 제사장을 죽여요. 너 왜 다윗에게 칼을 줬냐? 왜 다윗에게 먹을 것을 줬냐? 너 다윗 편이지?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황해서 어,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했습니다. 사실 이런 모습을 보면요, 아, 다윗이 왜 저래? 그런 것보다 저는 좀 위로가 돼요. 아, 다윗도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갔던 다윗도 때로는 하나님을 놓치는 경우도 있고 눈에 보이는 걸 쫓아갈 때도 있구나. 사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한다, 또 말씀 보면서 살아간다 하지만 때로는 눈에 보이는 거 좀 의지하게 될 때 있잖아요. 사람을 의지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연약함이거든요. 그러나 결국 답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열려지더라고요. 결국 사울의 삶, 하나님을 의지할 때 열려집니다. 다윗의 삶, 하나님을 의지할 때 열려집니다. 어, 이제 다윗이 그렇게 당황하면서 실수하는 과정에서 또 하는 실수가 뭐냐면 가드 왕에게로 도망가요. 블레셋 왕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는데 블레셋에게로 도망가요. 근데 하나님이 그 길을 막아주십니다. 갔더니 이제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아니 왕이시여 다윗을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다윗은 그 우리 블레셋 사람들을 굉장히 못살게 굴고 죽였던 그런 왕이에요. 이제 그런 이야기를 왕에게 하는 거죠. 그 가드 왕에게, 블레셋, 가드가 블레셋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블레셋 왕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다윗이 들어요. 걱정이 되잖아요. 오히려 목숨을 어, 부지하러 왔다가 목숨을 피하러 왔다가 죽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거기서 미친 척을 합니다. 에, 침을 막 흘리면서 이렇게 미친 척, 어, 이렇게. 그런 미친 흉내를 내서 예, 다행히 위기를 모면하게 되죠. 그러니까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고난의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더니 오히려 다른 사람이 더 어려움을 겪게 되고, 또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못했더니 초라한 모습, 미친 척을 해야 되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삶에서 어, 어떨 때 힘들 때나 뭐 어떤 상황이 찾아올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드는 거 필요하죠. 근데 또 하나, 우리가 다 그러지 못해도요, 소망이 되는 건 우리는 하나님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거죠. 다윗의 삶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결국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거죠. 그렇게 이제 다윗은 계속 도망다니는 삶을 이제 시작됩니다. 그 후로부터 뭐 이제 아둘람 굴 여러저런 상황들도 이제 살펴볼 건데요. 오늘은 이제 다윗이 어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였다가 이제 그의 삶에서 고난이 시작되는 그 모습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 이게 성도가 놓치지 말아야 될 거고요. 그러나 우리는 연약해서 때로는 하나님보다 눈앞에 보이는 것을 따라갈 때가 있죠. 그렇, 그때마다 빨리 돌이키시고요. 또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순간순간 놓칠 때 있지만 하나님 우리를 꼭 붙들어 주십니다. 제가 좋아하는 신앙의 손이 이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도 우리를 붙드시는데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놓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놓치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을 꼭 기억하시고 붙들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무엘 상하를 통해서 하나님 쓰시는 사람 계속 살펴보고 있어요. 가장 기억해야 될 거, 하나님 쓰시는 사람의 특징, 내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힘을 의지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거든요. 오늘 하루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 우리의 삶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이 쓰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방구석 성경 만담 사무엘 상하 세 번째 이야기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